도전! 안녕하세요. 교보생명 이은경 에프피입니다. 교보생명 매니저리 느낌 좋은 보험 알려드릴게요. 내가 원하는 보장과 내게 딱 좋은 보험료로 군침 싹 도는 교보마이플랜 건강보험인데요. 진단수술, 입원치료, 간병, 독감, 납입면제, 부정맥, 협심증, 암로봇 수술, 중입자, 방사선 치료 보장 특약으로 더욱 탄탄한 보장 준비 완료! 지금까지 이런 보험은 없었다. 교보마이플랜 건강보험! 성공! 성공! 나 잘했어? 한 자도 안 틀렸어요? Yes! 안녕하세요. 교보생명 평택지점의 이은경 매니저입니다. 회사에서 주는 콘텐츠에 도전 항상 합니다. 매번 되진 않았지만 이번에 이렇게 큰 상을 주셔가지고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런 시도도 해보고 너무 감사합니다. 기회를 주셔서. <laughs> 골라서 담아. 마이플랜 건강보험에요. 많은 특약이 있거든요. 새로운 그 특약으로 그러니까 보장을 많이 만들어 주셨어요. 내가 설계해서 고객님에게 필요한 거를 제안하기도 하지만 고객님과 함께 보장에 대한 니즈를 같이 상담하면서 담을 수도 있는 것 같아서 골라서 담아 뷔페집? 지금까지 고객님에게 도움되는 에프피로 있겠다 다짐을 해서 그게 이제 저의 그 프로필 안에 있는 제 목표이기도 하고요. 앞으로도 제가 정년하는 그 순간까지는 고객에게 도움되는 에프피로 항상 함께 할 거거든요. 너가 있어서 다행이야 라는 말을 듣는 거, 그런 에프피로 계속 남고 싶습니다. 퇴근!
이 보험은 교보생명이 제공하는 교보마이플랜건강보험 무배당으로 보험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보험 기간은 백 세 만기며 보험료 납입 기간은 오 년, 십 년, 십오 년, 이십 년, 이십오 년, 삼십 년입니다. 납입 주기는 월 납입이며 만 십오 세에서 팔십 세까지 가입할 수 있습니다. 보험계약자가 기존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새로운 보험계약을 체결하는 과정에서 질병이력, 연령 증가 등으로 가입이 거절되거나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. 계약자가 납입한 보험료는 보험의 특성상 불의의 사고를 당한 다른 가입자에게 보험금으로 지급되고 보험회사 운영에 필요한 경비로 사용되므로 중도해지하는 경우 지급되는 해약환급금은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습니다. 가입 상품에 따라 새로운 면책기간 적용 및 보장 제한 등 기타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피보험자가 사망하였을 경우 보험가입 금액의 백 퍼센트를 지급합니다. 고의로 인한 사고 이 년 이내 자살 등 약관상 일반적으로 보장하지 않는 사항 및 위험직종 등 가입이 거절되거나 제한될 수 있는 사항에 관하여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추가 특약에 대한 지급 제한 사항은 가입 상품에 따라 새로운 면책기간 적용 및 보장 제한 등 기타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일반 금융소비자는 회사 등으로부터 충분한 설명을 받을 권리가 있으며 그 설명을 이해한 후 거래하시기 바랍니다.